그리고 마공학 갈 때 마법의 신발이 은근 좋은 듯? 그 하이템을 계속 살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집에 갈 때마다 롱 소드, 루비 수정, 단검. 그래서 신발에 쓸 돈이 좀 아까운 느낌이 들어요. 일단 제가 제리랑 유나라 구도를 좀 몇 번, 한번 해봤는데 초반에는 유나라가 좀 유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육 렙까지 사거리 잘 벌리면서 파밍하는 걸 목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푸시 민감하니까 와드 좀 쓰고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일단은 웨이브 끼면서 해보죠. 앨리스. 앨리스라서 초반에 파이크가 멀리서 그랩하고 피 갈면서 kiting하는 구도 나오면 이기고, 맞붙는 구도면은 좀 쉽진 않을 거예요. 일단 선push 먹을 수 먹어보고 패시브 털면서 선push 먹어볼게요. 파이크가 맞더라도 푸시만 되면 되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그쵸, 고치 피한 게 좋았는데 저는 이거 약간 파이크가 맞게 하려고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여길 안 보고 어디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저거 좀 abusing 같은데요? 좀 이상한데? 어? 상대 유나라도 마공학판 가는 것 같은데요? 땅굴 제거기를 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선push 밀려서 먼저 나갈 수는 없거든요. 우리 팀이 돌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미드 가겠습니다. 근데 진짜 미드랑 서폿이 둘 다 계속 게임 너무 터뜨리고 있어가지고 top도 그렇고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이거 진짜 abusing 아니라고요 이게?
포탑이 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로 티어 올리기 괜찮나요? 어, 이 판 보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유나라가 실수했는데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거는 뚫어야 되긴 해요 얘들아. 이거는 기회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쳐야 될 것 같은데? 이러고 top 막으러 갑시다. 치면서 싸움 보면 좋을 듯? 근데 나르가 분노를 많이 못 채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죽어?
적 더블 킬.
아, 진짜 실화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나가는 거는 안 되고 좀 천천히 합시다. 바론 칠 수도 있어서 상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어, 됐다. 이런 바론 쳐보죠. 이제는 미드에 와서 다같이 푸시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앨리스가 어디서 고치각을 보려고 할 텐데. 아, 던졌나?
세계
아니다, 다 잡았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뒤로 돌아오는 인식까지 생각하면서 타워 지을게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여기까지 하고 칠게요, 저는.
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제발 해줘. 이거 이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비에고 들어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바론을 안 먹고 나. <laughs> 그러지 말아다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 이. 어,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너네는 진짜.
오케이, 일단 한 턴 밀어냈고 다음 턴에 싸웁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가야 되는데 이거는?
학살 중입니다.
여기를 받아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십이 데스 서포 때리고 이겼습니다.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